디지털 트윈이라는 키워드로 굉장히 끊임없이 고민을 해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대체로 저희가 디젤 연료를 사용을 했고요. 대형 엔진에 프로펠러를 연결을 해서
디지털 트윈 역할을 한마디로 말하면 CAE에 전부 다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겠다는 겁니다.
내부에 볼 수 없는 시스템들을 최소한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예측할 것인가 하는 개념까지.
그래서 앞에서 사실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. 그럼 AI를 어디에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라고 한다면
시뮬레이션 기술을 가지고 시뮬레이션 기술을 어떻게 좀 많이 보편화시킬 거를 갖다가 좀 고민들을 많이
그리고 생산하고 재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것을 데이터를 가지고 학습할 수 있는 거기에 넣을 수
저희 EAT가 가지고 있는 CFD 솔루션은 엠플로우의 AI 기술을 접목을 시켜서 디지털 트윈
실행 단계에서 지금 저희는 이제 전 value chain별로 많은 변화를 좀 일으키고 있고요.
이런 부분은 결국에는 이제 물리법칙 기반의 시뮬레이션이 보완을 해줘야 된다. 그래야지 디지털 트윈은
어쩔 수 없는 건데 사용자 입장에서는 다 잘 되기를 원하죠. 일반화 성능에서 이런
현재 저희가 이제 원하는 거는 실험을 좀 줄여서 대체해가지고 전체 개발.